오백오십이만 명, 지난 구월 기준 우리나라 자영업자 수입니다. 전체 취업자 중 자영업자 비율이 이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진 건 통계 작성 이래 처음입니다. 강원도의 상황도 다르지 않았는데요. 해를 넘도록 이어진 코로나십구 사태로 자영업자들은 매출은커녕 임대료조차 낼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.
나와서 좀 현장을 난 봤으면 좋겠어. 중앙시장이 지금 어떤 상태인가. 다 내놓고 싶어도 맡을 사람도 없고.
지난 십일월 단계적 일상회복에 돌입하면서 상황이 나아지길 기대했지만 변이 바이러스의 출현에 확진자 수는 또다시 급증했습니다. 한 달 넘게 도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하루 평균 백 명으로 뚫며 영업시간과 사적 모임 인원은 다시 제한됐습니다.
네 분 이상 오면은 들어오면 안 되고, 그러니까 손님들이 이제는 많이 꺼려하죠.
특히 강원도는 서비스업 비중이 전체 총생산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상황. 사회적 거리두기의 영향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. 계속되는 매출 하락은 곧 폐업으로 이어졌습니다. 올해 유월 기준 도내 자영업자 수는 이십만 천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만 명 가까이 줄었습니다.
강원도의 경제 중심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죠. 서비스 비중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자영업, 자영업의 그런 감소폭이 크게 나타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데 코로나십구가 앞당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상황이 이렇자 정부는 금융지원 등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. 강원도는 올해 천이백억 원 규모의 경영 안정자금을 지급하고 일 인 자영업자에는 사회보험료를 지원하는 등 손실보상에 나서고 있습니다. 하지만 빠른 속도로 불어나는 빚더미를 보전하기엔 역부족이라는 목소리가 나옵니다. 언제 끝날지 모르는 코로나십구 상황. 벼랑 끝에 내몰린 자영업자의 시름이 갈수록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송미입니다.